누구한테 배우셨는데?
사장님, 본죽지기라고 혹시.
응. 아.
완연한 봄을 알리는 이번 주 본죽의 노지 모습입니다. 오랜만에 노지 스케치 영상으로 함께 해볼게요.
뭐 하세요?
아, 낚싯대 끌고 갔어요.
<laughs> 아, 쉴 때는 그래서 낚싯대 걷어 놓으셔야 돼.
달렸나봐요.
예, 주, 살짝 조심해서, 에, 에, 어이구. 조심해가지고 빼세요. <laughs> 봐. 사장님 못 잡는데 사모님은 잡으신다 그랬잖아.
아, 찌가 다르다니까요, 이미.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어?
어? 계속 요 패턴 계속 그대로 간다, 사모님. 계속 그대로, 그대로, 그렇게만 하세요.
뭐, 이거 뭐, 잉어 아니에요, 이거?
<laughs> 대박이다, 사장님. 무슨, 아, 그, 그게 무슨 잉어. 아, 또 한 마리 잡았다 그런가? 아, 대박인데.
어느덧 깊어진 본죽의 밤. 지기님의 팬이라며 밝고 젊은 에너지로 무장한 이들이 찾아주었습니다.
아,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이 젊은 피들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유, 팔을, 팔을. 어? 맛있는 거 먹으면서 부르지도 않았네.
죄송, 죄송합니다.
어, 어, 우리 애기들이 싸가지가 없네. 아니, 아니 왜 욕을 하는데 웃지?
이런 이런 게 취향이에요.
욕 먹는 게 취향이야. 우리, 아, 우리 간지쟁이들. 그래요. 이쯤 되면 보통은 다 다른 데 가면 한 잔 주는데.
어떻게? 네. 그러니까 아, 빨리 빨리 줘, 꺼내 빨리.
얘 왜 이렇게 좋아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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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좋아해? 아우, 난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여기 오셨는데 아, 소맥 소맥.
나 소맥, 소맥, 소맥. 아, 소맥. 아, 새 걸로, 새 걸로, 새 걸로.
아,
아우, 좋다. 어, 밤새서 놀까?
좋습니다.
어, 젊은 친구들이 이제 대한민국을 끌고 가야 되니까, 어, 자, 우리 젊은 피들 화이팅.
네. 네.
자, 하나, 둘, 셋. 젊은 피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좋아, 좋아.
지기님과 함께하며 소녀처럼 밝은 웃음이 끊이지 않았던 시간들을 뒤로하고 이번에는 단골 삼형제 조사님들을 만나러 이동했습니다.
삼형제. 아, 안녕하십니까. 본죽씨 마크입니다. 야, 우리 삼형제들 맞죠, 맞죠? 자, 어떤 분이 제일 큰 형님 같으셔? 예, 맞을까? 어떤 분이 큰 형님일까? 아, 이분? <laughs> 어떻게 자식? 제일 막내야.
아니 왜?
어떠세요? 지금 조항이 어때요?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늦게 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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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 금, 한 열 시서부터 바짝 움직였답니다. 예. 그리고 지금 건너편 저 육 번 방 같은 경우는 어제부터 하고 계시는데 어제도 그랬대요. 또 작년에 또 찾아주셨는데 잊지 않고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아, 진짜 감사하네요. 아, 보통 이렇게 하면 아, 예 이러는데 대꾸를 안 하시네.
아, 지기님이 좋으니까 오죠, 자꾸.
아, 또 역시 큰 형님이야.
아, 근데 진짜 참 많은 이들이 아마 부러울 거예요, 그죠? 삼형제가 진짜 똑같은 취미를 가지고 올해 또 건강하시고, 그죠?
네.
음, 행복한 일 많으시기를 진짜 우리 삼형제, 예, 제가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아우, 고맙습니다. 조심 만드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아이, 고맙습니다.
이제 파이팅!
아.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와이프는 또 저거 향어 낚시를 좋아하신대.
예, 그래.
어, 그래서 여기를 이 친구가 같이 못 오는가. 어.
예, 와이프랑 다니려면 잡으러 가야 돼서.
응, 응. 지금 내가 지금 고민을 좀 하고 있어. 그분을 위해서 여기다 향어를 몇 마리 풀어야 될지 지금. 어? 음. 아직은 어때? 입질 아직 없죠?
네.
음. 이거 열 번도?
한 열 번도 안 들어갔어요.
어. 이거 뭐 좋은 게 보인다. 어. 호승이 거야?
예.
어. 필요 없으면 놓고 가. 어, 좋아 보이네.
놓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laughs> 재밌게 하세요. 오케이. 십팔 번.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사장님 그래도 오늘 뭐 좀 잡으신다고 지금 계속 하고 계시나?
네, 좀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음, 두 시경?
어, 좀, 좀 잡으셨어요, 아까?
두 시경부터 조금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갖고 양옆에도 좀 작고 고기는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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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한 내가 한 삼, 사.
음, 음, 음. 음, 음.
제 근거리 한 게 삼, 사고 이쪽 다들 뭐 한 삼십, 삼, 삼십, 뭐 이십구, 뭐 그, 그 정도 사이즈?
오, 참, 음, 음. 낚싯대는 삼공삼이 어, 어디가 나았던 것 같으세요?
삼공삼이요. 예. 어, 삼이가 좀 나은 것 같아요. 삼이.
삼이 약간 긴 게.
예, 예.
어. 음, 그 떡밥은 그러면은 그냥 음, 음, 음.
글루텐 쓰다가 그냥 일단 양어분으로 쓰고 있어요.
어분? 양 어분으로.
양어분이 확실히 나아요.
오케이.
일단.
아, 요 근래 패턴이 한 열 시부터 또 소강됐다가 지금 열 시부터 움직이니까 음, 음, 조금 한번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따님이랑 오신 거예요?
<laughs>
따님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아니, <laughs> 집사람이죠.
아, 막 쓰러지시는데? 자기.
너무 좋아한다, 나.
그나저나, 아, 이제 막 낚시 시작하신다는 분들이 계속 그렇게 잡으시면 옆에 그 낚시 오래 하신 분들은 마상 입지 않을까? 마상?
아, 어떤 사장님한테 제대로 배웠어요.
음, 막 소주 막 드시고 계셔 지금. 누가?
그래서 네.
아, 낚시를요? 누구한테 배우셨는데?
사장님 본죽지기라고 혹시?
응. 아, 진짜요?
네.
아유, 감사해라. 네.
어, 우리 저번에 하우스에서 한번 나왔어요.
음, 음, 음. 어, 언제요?
영상 우리 봤어요. 그거.
뒷모습 나왔다 좋다고 캡처해서.
어, 그럼 잘생긴 얼굴 한번 제대로 자, 어, 집이랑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상민도 빨리 자, 여러분 한번 하시죠. 아, 아, 오케이.
최고.
아.
최고.
고구마 감자에 응? 파스코 이것도 하, 이렇게 다니시는 거. 아, 너무 부럽다. 참 물낚시 나왔다, 그죠?
어, 어 진짜 좋아.
어, 좋죠, 그죠? 예. 마음껏 만끽하세요.
네네.
예.
오케이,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이야, 진짜 전쟁 나도 여기 있으면 되겠다, 이분들은, 그지?
이번에는 한겨울에도 노지낚시를 너무 사랑하시는 새 조사님들의 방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콧바람 쐬니까 좋으세요?
완전.
아, 그나저나 네가 좀 잡으셨다면서요.
네.
근데 네가 네가 잡으시면은 별 의미가 없어. 이게 주장 논란일 수 있어.
아, 아 이게 잡았는데 하여튼 오전에 좀 잡다가 뭐 잡혀가지고 어망을 폈는데 어망이 뭐 열댓 마리 있긴 한데.
친구인 줄 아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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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비춰봐.
예.
몇 마리야 이거?
세 마리?
스물, 스물, 스물세 마리?
예.
어떻게 했는지를 이야기를 한번 해보게. 왜냐면 옆에 지금 성건 형님도 그렇고 성호 형님도 그렇고 낚시를 좀 하시는 분들이셔.
아, 예, 예,
근데 어, 옆에 분이 많이 잡았다고 이야기를 해서 설마 나는 자네 줄은 생각도 못했어.
예. 일단 뭐 편대 썼고, 일단 뭐 편대 하단 뭐 한 삼, 삼 점 오 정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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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다음 바늘 목줄 좀 짧게 하고, 그 바늘로서는 삼 호하고 사 호하고 짝바늘, 예, 그쪽이 좀 가벼운 걸로 했고요.
짧게 하고, 응. 삼, 사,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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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저는 제일 중요한 건 떡밥인 것 같아요. 그 떡밥을 새로 카스테라처럼 보송하게 해놓은 상태에서 넣으면은 잘 먹더라고요.
음, 음, 음. 뽀송하게. 음, 음, 음.
약간 좀 찰지면 다시 해서 하면은 온도가 생겨버리면 이- 입질이 뚝 끊기고 또, 어,
아, 어, 어, 그러면 글루텐이나 이런 건 안 쓰고 무조건 그러면은 어분으로만 쓰.
예, 예, 일단 어분으로만 좀 카스테라 느낌 나게 보송하게 해가지고 했더니 잘 나오더라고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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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올림은?
예.
응.
낮에는 조금 짧게 올라갔고 오전에는 좀 한 두세 목씩 올라갔고 그랬었어요. 예.
음, 아, 좀 안 그, 음.
예. 빵이 엄청 커요. 제가 잡아놓은 게 있는데 빵이, 예.
빵이? 그러면은 살림막 놓고 가. 들어가 그럼.
가야지 보고 좀 있다.
응. 어우, 그거 얼마나 빵이 좋은데 그래.
어, 빵이 어 팔이 아플 정도로.
어. 어우, 씨. 됐어, 됐어. 적당히 올려.
빵이 막 엄청나더라고.
어우, 빵하네.
막, 예, 빵이 엄청 막 누런 게 막, 예,
그러면. 음. 얼마 전에 그 모자이크 해가지고 지난주에 나온 분 있잖아.
예,
그분은 빵 더 컸어. 빨리 넣어, 넣어.
예,
고맙다, 친구야.
예.
빵집도 아니고 카스테라 얘기는 뭐고 빵은 뭐예요? 빠, 빵으로 밥 썼어요?
추위가 가고 따뜻한 봄이 다가와도 일거리는 끊이지가 않습니다.
아이씨, 다 깨졌네.
물도 다 빼놨는데.
아, 이걸 겨울에 이거 사용 못 하겠는데 다 깨졌어. 씨, 사용을 했나봐 이거를. 씨, 이거 안, 돼, 안 돼서 할인해 주는 건데 겨울에 씨, 이걸 사용을 해가지고 안에 물이 차니까 변기하고 다 깨졌어.
수리가 끝나기 무섭게 어디론가 달려가는 지기님을 따라가 보니 이번에는 화장실 옆 개수대가 말썽이었습니다.
이건 또 뭐 하고 있는 거야?
다 터졌어. 다. 다 얼었어 다. 아유, 멀쩡한 게 없어. 너무 쳐놓으니까 다 얼었어, 다 얼었어.
우여곡절만큼이나 즐거움이 가득했던 본죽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희는 이월 한 달 잘 마무리하고 삼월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